안녕하세요. 궁딩이 팡팡 궁팡의 호산나 전도사입니다. 오늘은 잠언 28번째 날입니다. 잠언 28장 9절을 읽도록 하겠습니다. 사람이 귀를 돌려 율법을 듣지 아니하면 그의 기도도 가증하니라. 아멘. 여러분, 철인 3종 경기 들어보셨나요? 세 가지 스포츠 종목을 연이어서 해야 되는 경기인데요. 거기에는 바다 수영, 사이클, 마라톤 이 세 가지가 들어있습니다. 그런데 그 거리가 장난이 아니에요. 수영은 3.8km, 그리고 사이클을 182km, 마지막 마라톤 풀코스 42.19km를 다 달려야 완주가 된다네요. 와, 철인이란 말이 괜히 붙은 게 아닌 것 같네요. 그런데 이 종목이 조금 더 단축된 거리로 올림픽 정식 종목에 채택이 되었대요. 그래서 바다 수영을 1.5km를 먼저 하고 그 다음에 사이클 40km, 마지막 마라톤 10km를 다 완주하면 바로 철인 3종 경기 올림픽 코스가 되는 겁니다. 와, 그런데 이거를 17시간 안에 완주해서 들어오면 철인으로 등극이 된대요. 진짜 철인으로 인정할 만하죠. 와, 여러분, 이런 세 가지, 한 가지만 해도 막 숨이 턱턱 막힐 것 같은데 이 세 가지를 다 하시는 분들 진짜 존경하네요. 아마 제 인생에는 이 경기는 절대 없을 것 같아요. 그런데 여러분, 믿음의 3종 경기 들어보셨나요? 바로 여기에도 세 가지 종목이 있는데요. 첫 번째는 말씀, 두 번째는 기도, 세 번째는 삶입니다. 이 세 가지를 다 완주해야지 믿는 자가 되는 거예요. 첫 번째 말씀은 어떻게 달리면 좋을까요? 말씀은 이스라엘 백성들이 매일매일 새로운 만나를 먹었듯이 조금 더 많이 담았다가 다음날 먹으려고 하면 금방 썩어버리고 말아서 하루 먹을 양식만 딱딱 먹었거든요. 그렇게 말씀도 하루에 벼락치기로 먹으면 안 되고 매일 정해진 양을 꼭꼭 잘 씹어 먹는 것이 말씀을 소화시키는 방법이에요. 그리고 두 번째, 기도는 어떻게 해야 될까요? 기도는 하나님과 나누는 대화잖아요. 여러분, 누구랑 이야기를 나눌 때 제일 행복하고 좋으신가요? 시간 가는 줄 모르고 대화 나누시는 분이 계신가요? 당연히 제일 친한 사람과는 시간 가는 줄 모르고 이야기를 나누게 되죠. 어색한 사람, 처음 만난 사람과는 이렇게 자리를 마련해줘도 조금 이야기하다 보면 소재가 다 떨어지잖아요. 그럼 안녕히 계십시오 하고 얼른 자리에서 일어나게 되죠. 그런데 친한 사람을 만나면 어떻습니까? 매일 봐도 왜 이렇게 할 말이 많은지, 아우 그럼 다음에 또 만나, 아 그럼 나머지 얘기는 문자로 할게 막 이러면서 떠나잖아요.
매일 이야기를 나눠야 서로 삶이 어떻게 진행되는지 알고, 뭐 누가 누구를 좋아하는지 어떤 스타일을 좋아하는지 이런 걸 다 알아서, 아, 내가 좋아하는 사람이 오늘 이랬잖아. 그럼 또 옆에서 막 맞장구를 쳐주고 반응을 해주고 그러다 보면 이야기가 끊이지가 않죠. 그래서 주님과 대화를 나눌 때에도 주님과 친밀함을 쌓아야 돼요. 매일매일 기도하면서 매일매일 주님과 대화를 나누다 보면 할 얘기가 더더욱 많아지리라 믿습니다. 그리고 마지막 삶. 삶이 진짜 중요해요. 내가 말씀도 잘 읽고 그리고 기도도 해서 주님과 친밀함을 쌓았는데 그런데 삶이 따라주지 않는다면 하나님이 눈을 동그랗게 뜨시면서 말씀하실 거예요. 너 내가 준 편지도 다 읽었고 그리고 나랑 항상 얘기했는데 도대체 삶은 왜 그러니? 왜 그렇게 살고 있니? 이러고 깜짝 놀라실걸요. 그런데 오늘 말씀에도 바로 이 말씀이 나오네요. 만약에 우리가 귀를 막고 하나님의 그 말씀을 듣지 않고 기도만 열심히 한다면 그 기도는 가증한 기도래요. 하나님, 제가 진짜 주님 뜻대로 살고 싶어요. 하나님 원하시는 대로 해주세요. 막 이러면서 막 수려한 말로 기도를 한다고 해도, 오, 너 내 말도 모르면서 내 뜻도 모르면서 그건 가증한 기도란다 하고 말씀하시네요. 그러면 말씀 없는 기도는 껍데기일 뿐이고, 또 기도만 하고, 거꾸로 말씀만 열심히 보고 기도를 안 한다면 어떻게 될까요? 와, 그것도 문제죠. 머리만 왕창 커져가지고 그거 아니에요, 아니에요. 그렇게 하시면 안 되죠? 그건 진짜 죄입니다. 정말 잘못된 길로 가시는 거예요. 이렇게 판단하고 정죄하고, 이것도 주님이 원하시는 바가 아니네요. 또 마지막 한 종목, 말씀과 기도는 꾸준히 하고 그리고 예배도 잘 드리고 뭐 한다는 건 다 아는데 만약에 삶이 따라주지 않는다면 그 누구보다도 세상 사람들이 먼저 비웃어요. 세상 사람들은 희한하게도 믿는 사람들에 대한 확실한 기준을 가지고 있거든요. 아주 그 기준이 명확해요. 그래서 그 누구보다도 먼저 세상 사람이 알고는, 아, 저 위선자들, 저 거짓말쟁이들 저렇게 사는 거 봐 하면서 손가락질 한다니까요. 여러분, 이 철인 3종 경기, 믿음 3종목을 잘 지켜야겠어요. 이 세 가지를 모두 완주하셔서 하나님 앞에 철인이 되시기를 기대합니다. 우리 같이 기도할게요.
하나님 아버지, 우리가 말씀 보는 것을 소홀히 했습니다. 그래서 다 내 영혼이 말라 비틀어가고 주님 말라 죽고 있는 내 모습을 봅니다. 그리고 또 주님과 기도하기를, 주님과 대화하기를 소홀히 해서 하나님과의 친밀함을 다 잃어버리고 고아처럼 살아가고 있는 우리의 모습을 바라보게 됩니다. 주님, 주님을 옆에 두고서 기아처럼 고아처럼 살아가지 않도록 주님 저희를 불쌍히 여겨 주시옵소서. 말씀과 기도를 꾸준히 함으로, 그리고 또 삶으로 살아냄으로 사람들에게 손가락질 받고 비웃음 당하는 것이 아니라 진짜 이 세상에 빛과 소금으로 살아갈 수 있도록 주님 저희를 인도하여 주시옵소서. 아버지 앞에 철인이 되기를 간절히 소망합니다. 살아계신 예수 그리스도의 이름으로 기도드립니다. 아멘. 오늘도 믿음 3종목 잘 완주해보고 내일 또 만나요. 여러분 안녕.